엄마, 정신 차리세요. 우리 집이 어떻게 된 거예요?
새벽 삼 시 김포공항 도착 로비에서 딸 은지의 비명이 울려 퍼졌습니다. 불과 사흘 전까지만 해도 행복한 가족여행을 떠났던 이들은 급히 귀국해야 했습니다. 어머니 정희순 씨가 삼십 년간 살던 집을 팔아버렸다는 소식 때문이었죠.
집은 내 명의니까 내 마음대로 했다. 이제 너희는 알아서 살아라.
칠십이 세 희순 씨의 담담한 한마디가 딸 부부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삼십오 년 키운 딸과의 관계, 십이 년 함께 산 사위와의 인연이 모두 이 한마디에 갈라섰습니다. 희순 씨는 매일 새벽 오 시 삼십 분에 일어났습니다. 사십 년간 지켜온 습관이었죠. 남편 고인이 된 지 팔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똑같았습니다. 부엌에서 국을 끓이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아파트 단지의 불빛들이 하나씩 켜지기 시작했어요. 같은 시간, 같은 풍경. 하지만 집안은 달랐습니다. 딸 은지와 사위 재호는 아침 여덟 시가 넘어서야 일어났습니다. 희순 씨가 정성껏 차린 식탁은 쳐다보지도 않고 간단히 토스트만 먹고 나갔죠. 엄마, 커피 있어요? 인사도 없이 던지는 첫마디였습니다. 희순 씨가 차려놓은 아침상은 그대로 식어갔어요. 같은 집에 살았지만 희순 씨는 이미 그들의 일상에서 사라진 그림자였습니다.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설거지하고 혼자 티비를 보는 시간이 점점 길어졌어요. 오후가 되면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또 사돈댁에서 온 선물이었어요. 사위의 엄마, 그러니까 사돈댁에서 보낸 반찬과 건강식품들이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꼭 왔죠. 시어머님이 또 보내셨네요. 정말 감동이에요. 사위가 기뻐하며 상자를 뜯었습니다. 은지도 감탄하며 말했어요. 시어머님 정성이 대단하시네. 우리 엄마도 좀 챙겨주시면 좋을 텐데. 농담처럼 던진 말이었지만 희순 씨의 가슴에는 날카롭게 박혔습니다. 엄마, 우리 다음 주에 오키나와 여행 가요. 은지가 말했습니다. 어디로? 사돈 어른들이랑 같이 가려고요. 사돈 아버지 건강도 안 좋으시고 제대로 모신 적이 없어서요. 그럼 나도 같이 가면 되겠네. 희순 씨의 말에 은지가 난처한 표정을 지었어요. 엄마, 시부모님들 건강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는 좀 쉬셔야죠. 집도 봐주시고요. 그래. 나는 다리도 아프니까 어차피 안 갈 거였다. 그날 밤 희순 씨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집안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은지가 부산하게 여행 준비를 시작했거든요. 옷을 주문하고 캐리어를 정리하고 시댁 식구들과 끊임없이 통화했습니다. 어머님, 가서 드실 약이나 입을 옷 챙기셨어요? 응, 다 챙겼어. 재훈이가 여행자 보험도 가족 거 다 들었고. 전화 너머 목소리가 따뜻했습니다. 희순 씨는 설거지를 하면서도 귀를 기울였어요. 언제 자신을 저렇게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불러본 적이 있었나 싶었거든요. 오후에는 사돈댁 어머니가 직접 집으로 오셨습니다. 손에는 큰 보따리를 들고 계셨어요. 은지야, 여행 가서 먹을 김치랑 고추장 챙겨왔다. 어머니, 정말 감사해요. 희순 씨가 그동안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톤이었습니다. 저녁 식사는 사돈과 함께 했어요. 은지가 정성스럽게 상을 차렸습니다. 희순 씨가 평소에 차리던 것보다 훨씬 풍성했어요. 우리 며느리가 정말 효자야. 이런 여행도 다 보내준다고 하고. 저희가 뭐요? 아버지 몸도 안 좋으시니까요. 희순 씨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면서 이 대화를 들었습니다. 가슴 한편이 묵직해졌어요. 거실 달력을 봤습니다. 빨간 펜으로 여행 날짜가 동그라미 쳐져 있었어요. 그런데 그 바로 다음 주가 자신의 생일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일흔세 번째 생일. 작년에는 은지가 작은 케이크라도 사왔는데 올해는 여행 때문에 아예 잊혀질 것 같았어요. 여행 삼 일 전 희순 씨는 동네 부동산에 들어갔습니다. 어르신, 어떻게 오셨어요? 우리 집 시세 좀 알아보려고요. 주소를 말하자 직원이 컴퓨터를 켰어요. 요즘 많이 올랐어요. 삼십사 평이시면 지금 시세로는 대략 이 정도 될 것 같은데요. 희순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남편이 돌아가셨을 때보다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라 있었거든요. 혹시 급하게 파시려면? 급매라면 이 정도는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며칠이면 될까요? 조건이 좋으면 일주일 안 돼요. 이 동네 아파트는 워낙 인기가 좋아서요. 집에 돌아오는 길, 희순 씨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창밖으로는 아파트 단지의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여행 전날 밤, 희순 씨는 서랍에서 등기부등본과 도장을 꺼냈습니다. 분명히 자신의 이름으로 되어 있었어요. 정말 내 집이구나. 새벽 네 시, 은지와 재훈이 공항으로 떠났습니다. 엄마, 일주일 동안 잘 계세요.
혹시 급한 일 생기면 오빠들한테 연락하시고요. 알겠다. 조심히 다녀와라. 택시가 사라지는 걸 창문에서 지켜봤습니다. 정말로 혼자가 되는 순간이었죠. 새벽 육 시 정각, 희순 씨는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서랍에서 등기부등본과 도장을 꺼냈어요. 지금이다. 부동산 문이 열리자마자 들어갔습니다. 결정했어요. 일주일 안에 팔고 싶어요. 정말이요? 그럼 계약서 준비할게요. 삼십 분 만에 매물 계약이 완료됐습니다. 희순 씨는 한 번도 망설이지 않고 도장을 찍었어요. 챕터 사 폭풍의 시작. 오후 두 시부터 전화벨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르신, 벌써 세 팀이나 보러 오겠대요. 첫 번째 구매 희망자가 온 건 오후 세 시였습니다. 삼십 대 부부였어요. 정말 급매 맞나요? 가격이 너무 좋은데. 개인 사정이 있어서요. 저녁 여섯 시까지 여덟 팀이 다녀갔습니다. 그중 세 팀은 내일 당장 계약하겠다고 했어요. 다음 날 오전 열 시 현금 매수자가 왔습니다. 정말 좋은 집이네요. 잔금은 다음 주 금요일에 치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계약이 끝나자 희순 씨는 정말로 이 집의 주인이 아니게 되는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후회는 없었어요. 그날 오후 은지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우리 집이 팔렸다고요? 목소리가 다급했어요. 오빠가 연락 왔는데 이게 대체 무슨 소리예요? 팔았어. 뭐라고요? 정말 팔았다고요? 응. 어제 계약했어. 전화기 너머로 재훈이 헉헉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엄마, 지금 장난하시는 거죠? 장난 아니야. 정말 팔았어. 그때 은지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우리한테 말도 안 하고. 내 집이니까 내 맘대로 했어. 어머니의 집이긴 하지만 저희가 같이 살고 있잖아요. 그럼 너희는 나한테 말했니? 여행 갈 때. 희순 씨의 반문에 전화기 너머가 잠시 조용해졌어요. 그건, 그건 여행이잖아요. 집을 파는 거랑은 다르죠. 나한테는 똑같아. 너희가 나를 빼놓고 결정한 것처럼 나도 너희를 빼놓고 결정했어. 이틀 후 새벽 네 시 초인종이 미친 듯이 울렸습니다.
희순 씨가 문을 열자 은지와 재훈이 캐리어를 끌고 서 있었어요. 얼굴이 완전히 망가져 있었습니다. 엄마. 은지가 소리를 질렀어요. 목소리가 완전히 쉬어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일찍 왔니? 일찍이요? 엄마가 우리 집을 팔아버렸는데 여행이 무슨 소용이에요? 재훈이 캐리어를 복도에 내팽개치고 주저앉았습니다. 들어와서 얘기해라. 거실에 앉자마자 은지가 소리를 냈어요. 엄마, 정말 돌이킬 수 없는 거예요? 계약도 했고 계약금도 받았어. 은지가 더 크게 울었습니다. 엄마, 저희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이런 일을 하세요? 잘못했다기보다는 나를 잊었지. 희순 씨가 차분하게 말했어요. 어머니를 잊었다고요? 응. 명절도 시댁에서 보내고 주말도 시댁에서 보내고 여행도 시댁 식구들하고만 가고. 그건 저희 아버지 건강이 안 좋으셔서. 사위 재훈이 말했습니다. 나는 건강하니? 희순 씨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나는 팔 년 동안 혼자였어. 남편도 죽었는데 딸마저 나를 혼자 내버려뒀어. 은지가 고개를 들며 말했어요. 저희가 어머니를 내버려뒀다고요? 같은 집에서 살았잖아요. 같은 집에 산 게 가족이야? 그럼 하숙생도 가족이네. 어머니, 너희는 나를 하숙생 취급했어. 집세도 안 받는 하숙생. 재훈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장모님, 저희가 잘못했어요. 정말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제발. 이제 와서 잘못했다고 해서 뭐가 달라져? 이미 십이 년이 지났어. 은지가 갑자기 일어나서 소리쳤습니다. 그럼 엄마는 우리가 죽기를 바라세요? 갈 곳도 없는데. 죽지는 않겠지. 시댁도 있고 돈도 벌고 있잖아. 시댁에 눌러앉으라는 말씀이에요? 나도 십이 년 동안 눌러앉아 있었잖아. 내 집에서. 그 말에 은지가 완전히 무너졌어요. 한 달이 지났을 때 희순 씨는 큰아들 민수와 둘째 아들 성우를 불렀습니다. 엄마, 제가 내일 들어가요. 괜히 오지 마. 바쁠 텐데. 아니에요. 와야겠어요. 다음 날 두 아들이 함께 왔습니다. 엄마 고생 많으셨어요. 민수가 희순 씨를 안으며 말했습니다. 예상과 다른 반응이었어요.
은지 때문에 속하셨죠? 성우도 웃으며 말했어요. 너희 집 판 거 화나지 않니? 화날 일이 뭐가 있어요? 엄마 집인데. 민수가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엄마, 이거 가져왔어요. 봉투 안에는 작은 원룸 전세 계약서가 들어 있었어요. 희순 씨 이름으로 이미 계약이 완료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뭐니? 엄마가 이사 가실 집이요. 저희가 미리 알아봤어요. 미리? 네. 한 달 전부터요. 희순 씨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저희가 바보는 아니에요. 엄마가 얼마나 힘들어 하셨는지 다 알고 있었어요. 언제부터? 작년 명절 때부터요. 은지만 몰랐어요. 그날 저녁 희순 씨는 은지에게 말했습니다. 은지야, 너한테 말하지 않은 게 하나 있어. 뭔데요? 나 치매 초기 진단받았어. 은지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언제요? 여섯 개월 전에. 그럼 집을 파실 때도 이미 아셨다는 말씀이세요? 응. 그래서 더 서둘렀어. 정신이 온전할 때 너한테 제대로 된 교훈을 주고 싶었어. 은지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엄마, 정말 죄송해요. 이제라도 알았으면 됐어. 육 개월 후 희순 씨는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창밖을 내다보니 가을이 깊어지고 있었어요. 엄마, 일어나셨어요? 은지가 부엌에서 아침을 준비하며 말했습니다. 한 달 전부터 은지 부부가 희순 씨 원룸 옆으로 이사를 왔어요. 응, 잘 잤어. 장모님, 오늘 날씨 좋으니까 공원 산책 어때요? 재훈이 물었어요. 좋지. 아침 식사는 세 명이 함께 했습니다. 대화도 끊이지 않았어요. 공원을 걸으면서 희순 씨는 은지와 재훈의 변화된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이제 정말로 가족 같았어요. 장모님, 저희 친구들이 장모님 얘기 들을 때마다 부러워해요. 무슨 소리야? 이렇게 지혜로운 장모님을 둔 게 부럽다고요. 벤치에 앉아 쉬는데 멀리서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너희도 곧 아이 가져야지. 엄마가 건강할 때 손주 얼굴 봐야지. 은지가 말했습니다. 그래, 그럼 좋겠네. 저녁에는 민수와 성우도 합류했습니다. 모든 가족이 모였어요. 엄마, 요즘 어떠세요? 좋아. 매일 은지가 와서 챙겨주고. 다행이네요. 그날 밤 희순 씨는 침대에 누워 생각했습니다. 정말 잘했어, 희순아.
일 년 전 그 용기 있는 결정이 결국 진짜 가족을 만들어냈으니까요. 치매라는 시한부 선고를 받았지만 오히려 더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루하루가 소중했고 가족들과의 작은 순간들이 모두 선물 같았어요. 희순 씨는 눈을 감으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잠들었습니다. 내일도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보낼 수 있는 하루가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진짜 가족이 된 거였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오늘의 작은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하시면 다음 이야기도 가장 먼저 만날 수 있어요. 댓글로 어디서 듣고 계신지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또 다른 변화를 만듭니다.